훈춘시의 서대문으로 불리는 밀강향 소재지 마을 밀강촌은 훈춘 시가지와 26km 상거에 있는데 12개 촌소조의 1개 자연촌으로 구성됐습니다.
우리 밀강촌 잼과의 호수는 462호, 인구는 2283, 예, 그다음에 당원 인수는 58명, 현재 있는 당원의 명가는 34명이란 말입니다. 예, 인구당 경제 수입 잼가 2만 한 양만 원 수입 넘습니다.
밀강촌을 둘러싼 산들에는 각종 나물도 많고 마을 사람들한테는 보배산이나 다름이 없다고 합니다. 한때 사만강이라 불리웠던 밀강하는 산 계곡을 따라 흘러내리다가 밀강촌에서 두만강에 합류합니다. 이 강에는 각종 냉수성 어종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특히 회유성 어종인 연어가 바다에서 올라와 산란할 만큼 오염 한 점 없는 청정수라고 합니다. 마을 중심에 위치한 촌사무실로 촌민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오늘 중요한 행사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촌에서는 매주마다 두 차례씩 당원회의를 소집하는데 오늘은 중국 공산당 창건 100주년을 맞이하면서 당의 역사를 돌이켜보는 시간을 마련했다고 하네요.
上一次我们学习了党的历史，就是遵义会议。这次为了迎接党的100周年的庆祝，我们这次学完党史以后，下个星期搞一次庆七一文艺演出。
열성분자 리에란 씨도 오늘 학습에 참가했는데요. 젊은 나이에 농촌에서 단련하면서 소중한 경험과 보람을 쌓아간다고 합니다.
우리 촌민들이 되게 소박합니다. 그리고 되게 마음씨가 딸처럼 잘 생각해주고 촌에 오니까 열정이 젊은이로서 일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이런 그런 마음 각오가 생기게 됩니다.
올해 76세인 리금선 할머니도 오늘 학습에 참가했는데요.
1941年和1943年。
나 66년도에 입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당령도 50년 넘었는데 확실히 우리 당이 잼까 이 사회 이 개변하는 거 보면 그저 옛날 말하면 대약진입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밀강촌에서는 당지부 성원으로부터 일반 당원에 이르기까지 정책 선전, 빈곤 해탈로 구축 등 9개 분야에서 책임제를 실시하면서 당원 봉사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데요. 마을 건설에 막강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하게는 상반년도 그 수입 상황이 어떤 걸로 구성되는가 물어보려고 왔습니다.
밀강하 청정수는 이 마을 촌민들에게 풍부한 어종을 선물했을 뿐만 아니라 밀강촌의 잎살 품질을 향상시켜 촌민 수입 증대에도 튼튼한 버팀목이 돼주었습니다.
물 놓고 말하면 우리 첫째, 우리 농사지는 이 배부터 우리 이 물가 하나도 오염도 없고, 우리 이 물 가지고 우리 논밭 배를 키우는데 좀 우리 자연을 후시 땀이란 거 나온다 말한다. 물이 자연적으로.
심산 속에 드높게 펼쳐진 황소 사육기지. 면적이 200여 헥타르로 주내에서도 손꼽히는 대형 황소 사육기지에 속한다고 하는데요. 전창길 서기가 관리원 주해파 씨를 찾아 황소들의 자람새를 상세히 묘사합니다.
因为有青草，它喜欢吃青草嘛。但是青草吃多了，它也得吃点干的，不然就拉稀，是吧？所以说那个吃苞米面呢，就是能填饱肚子。你要光吃青草，它也吃不饱，其实。
풀이 한창 무성하게 자라는 계절이어서 지난달 초부터 산에 방목했다는데요.
草长高了，然后牛就撒开上山，一般性就是2、3天回来一次，回来一次就倒苞米面喂它，然后让它知道就是回来就有吃的，它就经常回来。因为牛。
향촌 관광은 밀강촌의 주요한 산업입니다. 계곡을 따라 레저 관광지가 건설됐는데요. 이 마을엔 일정한 규모를 갖춘 관광지가 6개나 있다고 합니다. 2018년에 귀향해 토종 닭을 키우다가 지금은 면적이 5,000평방미터 되는 캠핑장까지 갖췄다는 량성령 씨. 요즘 들어 캠핑장을 찾는 관광객들이 부쩍 늘었다고 하는데요.
밀강민소라고는 산 좋고 물 좋고 그리고요 그 우리 바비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맛있는 우리 그 밀강의 특산 물고기도 할 수 있고.
现在天气逐渐好了，客人也多了，每天基本上都是15、16桌那样。
지난해 전염병 사태의 영향으로 주춤했던 관광객들의 발길이 올 여름엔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경보 소리가 마을 상공에 울려 퍼집니다. 촌민들이 급급히 마을 광장에 모이는데요. 밀강하와 두만강의 합수목에 위치한 밀강촌은 장마철이면 가끔 큰 물이 덮치기 때문에 홍수 방지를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데요.
저 밀강향하고 사만강이 합류하는 골시가 있는데 두만강이가 물이 많아지고 제대로 하류로 내려가지 못하면 우리 사만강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바티가 잠긴단 말입니다. 이 집 앞, 그 마을 앞에도 들어올 수 있고, 그래서 우리 마을 촌민들은 매년마다 전이하고 있습니다.
촌 사무실 앞마당에서 흥겨운 퉁소가락이 울려 퍼집니다. 중국 민간문화예술의 고향, 중국 조선족 퉁소예술의 고향이란 값진 이름에 걸맞는 흥겨운 장단, 멋진 가락입니다.
우리 한 주일에 두 번씩. 그다음에 필요할 때는 공연 나 있을 때는 또 수요일 한날 또 제하해서 한 주일에 세 번씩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촌에서랑 무슨 활동이 있으면 또 우리 종료 와서 <laughs> 또 공연도 같이 하고.
1993년 마을의 퉁소협회가 설립돼서부터 지금까지 퉁소와 동무해왔다는 왕선옥 씨. 밀강촌이 퉁소 고향으로 유명세를 타면서 마을의 관광산업에도 힘을 보태줄 수 있어 항상 뿌듯하다고 합니다. 밀강촌 퉁소협회의 연습은 꾸준히 이어집니다.
그 기분 좋지. <laughs> 기분 좋고 젊어도 진 같고 매우 좋습니다.
뭐 봄에도 또 이렇게 다마하 축제돼서 이래 왔습니다. 근데 그때는 외지에서도 차도를 많이 몰고 쉬는 날이니까 예, 그때 딱 쉴 때 그랬습니다. 외지에서도 많이 왔을 때다. 그래 우리 또 이래 공연하고 이러고 하니까 다 이렇게 좋아합니다.
당의 다함없는 관심 속에 천지개벽의 변화를 안아온 밀강촌. 촌 간부와 촌민들 모두 당의 은혜를 가슴에 새기면서 고향 건설에 힘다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미 촌의 경제 수비가 잼까 우리 50만 원 돌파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근무 다섯 잼까 이 촌의 경제 수비 올린 가운데서 빈곤 부축이라든지 촌민들에게 잼까 많이 복리를 해 주겠다고 우리 지금 결심하고 있습니다.